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예배당은 늘 그렇듯 찬송으로 가득했다. 햇빛은 생유리창을 통과해 붉고 파란 조각으로 바닥을 물들이고 강단 위의 목사는 단정한 미소로 설교문을 넘겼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그날도 익숙한 말씀이 흘러나왔다. 사람들은 눈을 감고 아멘을 속삭였다. 믿음은 이렇게 일상의 온기를 닮아 있었다. 그런데 종반부 문이 열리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모두가 고개를 돌렸다. 검은 카디건을 걸친 여자가 초등학교쯤 되어 보이는 아이의 손을 잡고 가운데 통로로 걸어 들어왔다. 여자의 걸음은 주저하지 않았고 아이의 눈은 어쩐지 너무 조용했다. 안내위원이 다가가 속삭였지만 여자는 고개를 저으며 앞으로 나갔다. 강단과 성도들 사이 그 미묘한 거리 위에서 시간이 끊어진 듯 멈췄다. 목사는 설교를 멈추고 미간을 좁혔다. 마이크에 기계음 같은 잡음이 스쳤다. 여자는 손에 쥔 봉투를 높이 들어 흔들었다. 목사님. 정적을 가르는 목소리. 여기 가족 사진이에요. 목사님과 저, 그리고 아이. 봉투가 열리고 광택지 몇 장이 붉은 카펫 위로 흩어졌다. 도명 조명 아래 미소 짓는 남자의 얼굴, 강단 위 그 사람과 똑같은 얼굴이 선명했다. 예배당 끝에서 누군가 짧게 비명을 질렀다. 속삭임이 파도처럼 번졌다. 합성 아니야? 저 아이 닮았어. 합창이 갑자기 멈춘 자리, 낮은 탄식과 의심, 그 사이에 오래된 존경이 삽시간에 균열을 냈다. 목사는 마이크를 내려놓았다가 다시 쥐었다. 손마디가 하얗게 질렸다. 자매님, 예배 중입니다. 말씀은 따로. 여자가 끊었다. 따로 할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십 년이요. 십 년. 숫자가 공기를 눌렀다. 가장 앞줄 장로의 손이 떨렸다. 뒤편 청년부의 눈빛이 흔들렸다. 누군가는 자리에서 일어나 출입문 쪽으로 걸었고 누군가는 앞으로 더 다가섰다. 아이는 사진 한 장을 주워 강단을 올려다봤다. 아빠. 그 한마디가 스피커를 통해 울리지 않았는데도 모든 사람의 가슴팍에 그대로 박혔다. 목사의 아내는 어느 순간 의자에서 몸을 일으켰다. 하얀 블라우스가 조명에 번들거렸다. 그녀의 눈이 사진, 아이, 그리고 남편을 차례로 스쳤다. 당신 이게 뭐야? 혀끝이 굳어 단어가 제대로 모양을 갖추지 못했다. 예배는 끝나지 않았지만 이미 끝났다. 누군가는 성가대를 향해 찬송을 이어달라 손짓했으나 피아노 반주자는 뚜껑 위에 얹은 손을 떼지 못했다. 마이크에 목사의 숨소리가 얇게 섞였다. 오해입니다. 사적인 일이니. 그때 여자가 두 번째 봉투를 꺼내들었다. 생활비 이체 내역, 월세 계약서, 아이 출생신고서 사본. 종이에 각진 숫자들이 믿음의 단어보다 더 분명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설득해버렸다.
그날 예배당의 천장은 낮아졌고 벽은 좁아졌다. 질문들이 사방에서 쏟아졌다. 헌금은 어디로 갔나? 사역 일정은 핑계였나? 우리는 누구를 믿어온 거지? 주보 가장자리엔 아이의 손때가 묻었다. 여자는 마지막으로 아이의 모자를 고쳐 씌우고 고개 숙여 말했다. 이제 숨기지 마세요. 저도 더는 숨지 않겠습니다. 목사는 강단에서 한 발짝 물러났다. 유리 십자가 뒤로 스며드는 빛이 그의 얼굴을 반쯤 가렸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던 구절이 그날따라 잔혹하게 들렸다. 사랑은 오래 참았지만 진실은 더 이상 미뤄지지 않았다. 그리고 예배당 문이 천천히 닫힐 때 공동체의 시간은 이전과 이후로 갈라졌다. 일장 사진이 떨어진 날, 예배당 바닥에 흩어진 사진들은 마치 폭탄 파편 같았다. 누군가는 허리를 숙여 집으려다 손을 멈췄고 또 다른 이는 그저 눈을 감은 채 고개를 흔들었다. 그러나 모든 시선은 결국 한 곳 강단 위의 목사에게로 향했다. 사진 속 그는 아내도 성도도 아닌 낯선 여자와 함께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어린아이가 있었다. 그의 미소와 똑 닮은 눈매를 가진 목사의 손이 공중에서 허우적거렸다. 마치 사진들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다는 듯. 하지만 종이는 이미 발밑에서 밟히고 사람들 눈에 새겨져 지워지지 않을 흔적이 되었다. 앞줄에 앉아있던 장로는 주여라는 기도를 중얼거렸지만 목소리는 떨려서 더 이상 간절하지도 믿음직하지도 않았다. 이건 목사가 어렵게 입을 열었다. 그러나 변명은 채 이어지지 못했다. 여자가 아이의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더 나섰다. 이 아이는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십 년 전 당신이 약속했던 아이. 목사 아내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그녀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강단 앞으로 걸었다. 하이힐 소리가 예배당을 때리는 북소리처럼 울렸다. 당신 대답해. 저 여자가 거짓말이야? 저 아이가 누구냐고. 성가대석에서 누군가 흐느끼기 시작했고 청년부 몇몇은 휴대폰을 꺼내 사진들을 찍었다. 현장감 있는 폭로는 이미 증거가 되어 온라인에 퍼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목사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아내 쪽으로 다가갔다. 그러나 아내는 한 발자국 물러섰다. 그녀의 눈은 남편을 보지 않았다. 바닥에 흩어진 종이들, 그 위에 숫자들, 계좌 이체 내역, 아파트 월세 계약서, 그리고 출생신고서 사본만을 보고 있었다. 진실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 않아도 종이에서 충분히 드러나고 있었다. 아이의 목소리가 갑자기 예배당을 울렸다. 엄마, 집에 가자. 너무도 평범한 말이었지만 그 울림은 날카로웠다. 아이는 여자의 치맛자락을 잡아당겼다. 여자는 아이를 안아 올리며 차갑게 말했다. 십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목사님이 이 아이를 책임지겠다고 했을 때 저는 믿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제게 집을 주지 않았고 이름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이제 진짜 아빠가 누구인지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중석이 술렁였다. 십 년이라는 세월. 그 긴 시간 동안 목사는 이중 생활을 한 셈이었다. 말도 안 돼. 누군가 중얼거렸다. 그러나 사진 속 웃음은 너무 선명했다. 그리고 아이의 얼굴은 목사의 젊은 시절을 빼다 박은 듯 닮아 있었다. 목사의 무릎이 꺾이듯 굽혀졌다. 그는 강단에 놓인 의자에 앉으며 머리를 감췄다. 손으로 얼굴을 가렸지만 이미 수많은 눈이 그의 민낯을 보고 있었다. 아내는 굳은 목소리로 말했다. 끝났어. 오늘로 다 끝이야. 예배당 공기는 숨조차 무거웠다. 찬송가 가사 한 줄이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다 중간에 끊겼다. 그날 예배는 더 이상 이어질 수 없었다. 사진 한 장이 목사와 교회, 그리고 수많은 가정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이장 아내의 분노와 교회의 균열. 예배당 안 공기는 점점 더 날카로워졌다. 목사가 의자에 고개를 숙이고 있자 그 옆에 서 있던 아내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평생을 함께하며 존경해왔던 남편이 한순간에 낯선 사기꾼처럼 보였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강단을 울렸다. 이게 진짜였군요. 출장이랍시고 사역이랍시고 밤늦게까지 집을 비운 게 다 이 때문이었군요. 그녀의 말이 끝나자 회중석에서 낮은 탄식이 흘러나왔다. 몇몇 여성 성도들은 눈을 가리고 울었고 일부 남성들은 분노 섞인 목소리로 웅성거렸다. 우리가 바친 헌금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목자라더니 이게 무슨 꼴이냐. 목사의 아내는 강단 위에서 쓰러질 듯 흔들리다가도 다시 허리를 곧게 폈다. 그녀의 눈은 더 이상 남편을 향하지 않았다. 대신 회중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이 남자의 아내로서 여기까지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 앞에서 이 가정을 지킬 이유를 잃었습니다. 이 남자의 거짓을 더 이상 감싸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예배당 안은 일순간 폭발하듯 술렁였다. 장로들은 서로를 붙잡으며 정리하려 했지만 이미 교인들 사이에는 불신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었다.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어 단체방에 퍼뜨렸고 누군가는 교회 문을 박차고 나가며 다시는 안 온다 라고 소리쳤다. 목사는 마이크를 움켜쥐며 간신히 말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 잘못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저버리진 않았습니다. 이건 제 사적인 문제일 뿐. 그러나 아내가 그 말을 잘랐다. 사적인 문제. 당신이 설교 때마다 강조한 게 뭡니까? 정직과 신실함, 가정의 본을 보이라면서. 이제 와서 이걸 사정 문제라니요? 당신의 이중생활이 바로 우리 모두의 믿음을 짓밟은 겁니다. 그 순간 교회의 오래된 유리창이 바람에 덜컥 소리를 냈다. 사람들의 분노와 배신감은 눈에 보이지 않는 폭풍처럼 예배당을 뒤흔들고 있었다.
청년부의 한 리더가 소리쳤다. 목사님, 우린 당신을 믿었어요. 그런데 십 년을 속였다니 우리 기도는 다 뭐였습니까? 아이를 품에 안은 여자는 묵묵히 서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차갑지만 담담했다. 이미 이날을 준비하고 있었던 듯. 그리고 아이는 다시 한번 조용히 말했다. 아빠, 집에 가자. 그 목소리는 작았지만 칼보다 깊이 박혔다. 목사의 아내는 더 이상 눈물을 참지 못했다. 강단 위에서 무너져 내려 울부짖었다. 그 울음은 단순한 아내의 슬픔이 아니라 수많은 성도의 믿음을 대변하는 듯했다. 교회의 균열은 이제 돌이킬 수 없었다. 삼 장 폭로 이후 교회의 분열. 예배당 문이 닫히고도 술렁임은 멈추지 않았다. 사람들은 무리를 지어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기를 반복했다. 그들의 표정엔 혼란, 분노, 그리고 배신감이 뒤섞여 있었다. 그날 이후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무리로 갈라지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움직인 건 장로들이었다. 회의실에 모인 장로들은 목사의 해명을 요구했다. 그러나 목사는 침묵으로 일관했다. 고개를 떨군 채 내가 감당하겠다는 말만 반복했다. 그 말은 사과인지 변명인지 누구도 알 수 없었다. 일부 장로들은 그 자리에서 사임 의사를 밝혔다. 나는 이 부끄러운 일의 공범이 될 수 없다. 그 말이 나오자 회의실은 다시 싸움터가 됐다. 남아야 한다는 쪽과 떠나야 한다는 쪽이 고성을 주고받았다. 성도들 사이에서도 균열은 더 깊어졌다. 어떤 이들은 목사도 인간인데 실수할 수 있다며 여전히 그를 감쌌다. 그러나 다수는 등을 돌렸다. 헌금은 다 어디에 쓴 거냐? 십 년을 속이고 설교한 게 실수라고 할 수 있나? 매주 가득 차던 예배당 의자들은 절반 이상 비어갔다. 교회 카톡방은 탈퇴 알림으로 가득했다. 목사의 아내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 사건 당일 이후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친정으로 떠났다. 주변에서는 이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았다. 누군가는 그녀를 불쌍하다며 위로했지만 또 누군가는 아내도 몰랐을 리 없다라며 책임을 묻기도 했다. 배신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온 가정을 삼켜버린 불처럼 번졌다. 한편 아이와 함께 나타난 여자의 존재는 교회 밖 세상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지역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유명 목사의 이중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사진이 퍼졌고 댓글은 하루 만에 수천 개가 달렸다. 역시 종교인은 못 믿어. 가정도 못 지키는 사람이 어떻게 영혼을 맡으라는 건가. 여론은 거세게 교회를 압박했다. 목사는 다음 주 강단에 오르려 했으나 교인들의 거센 반발로 무산되었다. 일부 청년들은 현수막을 걸었다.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는다. 진실을 밝히라. 예배당 앞은 기자들과 항의하는 성도로 붐볐다. 마치 성스러운 공간이 아닌 하나의 전쟁터가 되어버린 듯했다. 그날 밤 목사는 홀로 비어있는 강단에 앉아 있었다.
유리 십자가 뒤로 어스름한 달빛이 스며들었다. 손에 성경을 들고 있었지만 페이지는 한 장도 넘겨지지 않았다. 마음속에서 되뇌던 건 오직 한마디였다. 끝이 다가오고 있다. 사장 언론의 추적과 숨겨진 기록. 사건이 터진 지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 교회의 이름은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지역 대형 교회 목사 숨겨진 가정 폭로라는 제목이 각종 뉴스 사이트에 떠올랐다. 처음엔 단순한 스캔들로 치부되던 일이었지만 곧 언론은 교회 재정과 목사의 개인 생활을 파고들기 시작했다. 지역 방송국 기자들이 예배당 앞에서 대기하며 성도들을 붙잡고 인터뷰했다. 어떤 이는 울면서 우린 그분을 아버지처럼 믿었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헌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밝혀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교회 주변 상가 주인들까지 카메라 앞에 나서 가끔 낯선 여자와 아이가 목사 차에서 내리는 걸 본 적 있다는 증언을 내놓았다. 이제 목사의 거짓은 단순한 가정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사건이 되어버린 셈이었다. 신문 기자들은 교회 재정장부를 요구했으나 교회 측은 개인정보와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공개를 거부했다. 그러나 곧 내부에서 익명의 제보가 흘러나왔다. 헌금 일부가 특정 계좌로 송금됐다. 이 제보와 함께 몇 장의 계좌 이체 내역이 언론에 전달되었고 그 계좌 명의자는 다름 아닌 폭로한 여자의 이름이었다. 사회는 더 격렬하게 반응했다. 십일조가 내연녀 집세로 간 거냐? 성도들의 신앙심을 팔아 사적인 가정을 꾸렸단 말이냐? 분노는 온라인에서 폭발했고 교회 앞에는 항의 집회가 이어졌다. 장로들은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고 판단해 목사에게 사임을 권유했다. 하지만 목사는 마지막까지 거부했다. 나는 죄인이다. 그러나 내 자리를 버리면 양들은 흩어진다. 그 사이 한 기자는 또 다른 사실을 추적해냈다. 십여 년 전 목사가 해외 선교를 떠났다고 보고한 시기가 있었다. 그런데 그 시기와 여자의 아이 출생신고 날짜가 정확히 겹쳐 있었다. 교회 내부 기록에서도 선교지에서 찍은 사진이 어색하게 합성된 흔적이 발견되었다. 이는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조직적인 은폐였음을 시사했다. 목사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다. 아내는 이혼 서류를 변호사에게 맡겼고 성도들은 교회를 떠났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으로 강단에 올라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제 아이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진실을 마주하겠습니다. 그 말이 구원의 고백처럼 들리기도 했지만 이미 무너진 신뢰는 돌아오지 않았다. 언론은 계속해서 진실을 파헤쳤고 교회의 이름은 추락할 대로 추락했다. 예배당의 십자가 불빛조차 꺼진 밤, 목사는 홀로 강단에 남아 자신이 세운 제국의 폐허를 바라봤다. 오장 법정에서 드러난 진실. 결국 사건은 교회 담장을 넘어 법정으로 향했다. 폭로한 여자는 아이의 양육비와 생활비를 요구했고 일부 성도는 헌금 유용 의혹으로 집단 소송을 제기했다.
교회 이름이 찍힌 고소장이 접수된 순간 이 사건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다. 재판 첫날 법정은 방청객으로 가득 찼다. 목사는 피고석에서 고개를 숙였고 맞은편에는 눈물에 젖은 아내가 앉아 있었다. 판사가 차분히 말했다. 피고는 교회 재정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 그리고 원고는 친자 확인 및 양육비를 요구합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웅성거림이 터졌다. 여자의 변호사는 사진, 계좌 이체 내역, 출생신고서를 증거로 제출했다. 특히 은행 기록은 치명적이었다. 교회 계좌에서 매달 일정 금액이 여자의 이름으로 송금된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단순한 차용관계였습니다. 목사 측 변호사의 말에도 판사는 고개를 저었다. 그렇다면 출생신고서의 아버지 이름은 왜 피고입니까? 재판부가 유전자 검사 결과를 공개하자 법정은 얼어붙었다. 친자 확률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그 한 문장이 모든 걸 무너뜨렸다. 방청석이 술렁이었고 목사는 얼굴을 감쌌다. 아내는 숨을 삼키며 고개를 떨궜다. 판결은 명확했다. 피고는 친부로서 양육비를 지급하라. 또한 교회 재정 사용 내역을 전면 조사한다. 재판이 끝난 뒤 목사는 기자들의 질문에 침묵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중얼거렸다. 주여 자비를. 그러나 그 기도는 더 이상 아멘으로 화답받지 못했다. 육장 교회 해체와 흩어진 신도들. 법정에서 모든 것이 드러난 후 교회는 빠르게 무너졌다. 주일마다 가득 차던 예배당은 이제 절반 이상이 비어 있었다. 성가대의 찬양은 멈췄고 헌금함은 더 이상 소리나지 않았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이 교회, 이제 끝이야. 장로들은 회의를 열었다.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교회를 해체합시다. 그 말은 칼날 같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미 늦었다는 것을. 사십 년 동안 이어온 공동체는 한순간에 해체되었다. 재정감사 결과는 더 충격적이었다. 헌금 일부가 여자의 생활비로 사용됐고 해외 선교 명목으로 빠진 돈은 사실 여행 경비였다. 십자가를 지라던 사람이 결국 돈을 줬구나. 성도들의 한숨은 깊어졌다. 목사의 아내는 조용히 짐을 싸서 교회를 떠났다. 아이들과 함께 친정으로 향했고 이혼 소송을 준비했다. 이제 이 사람과 내 인생은 끝이야. 냉정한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마감했다. 교회 건물은 매물로 나왔다. 예배당 매각 현수막이 걸린 날 사람들은 입을 모았다. 저 큰 교회가 무너지네. 성도들은 흩어졌고 신앙은 상처로만 남았다. 예배당 안에 남은 것은 먼지와 침묵뿐이었다. 마지막으로 무릎 꿇은 한 성도가 속삭였다. 주여, 우린 사람을 믿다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조차 메아리로 사라졌다. 칠 장 목사의 몰락과 홀로 된 아이. 교회가 해체된 후 목사는 모든 것을 잃었다. 한때 목사님이라 부르던 사람들은 그를 피했고 식당에 앉으면 옆자리에 숟가락이 멈췄다. 사택에서도 쫓겨난 그는 낡은 원룸에 홀로 남았다. 십자가가 걸렸던 벽엔 낡은 벽지만 남았고 강단 대신 삐걱대는 침대가 있었다. 폭로한 여자는 결국 도시를 떠났다. 남은 것은 아이 하나뿐이었다. 법원은 양육비를 명령했지만 목사에겐 돈도 신뢰도 가족도 없었다. 아이는 친척 집을 전전하다 시설로 보내질 위기에 처했다. 어른들의 죄가 아이에게 돌아갔다. 몇몇 성도들이 한숨을 쉬었지만 세상의 시선은 냉혹했다. 목사는 어느 날 보호시설 앞을 찾았다. 담장 너머에서 아이가 속삭였다. 아빠, 이제 안 싸우지? 목사의 목이 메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는 그저 아이의 작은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엔 상처와 외로움이 함께 있었다. 한때 수백 명의 신도를 이끌던 사람은 이제 아이 하나 앞에서 무너진 인간이었다. 세상은 그를 용서하지 않았지만 아이는 여전히 그를 아빠라 불렀다. 그 단어 하나가 그에게 남은 마지막 구원이자 벌이었다. 팔 장 끝내 무너진 강단, 그리고 작은 희망. 교회 매각이 확정된 날 목사는 마지막으로 예배당을 찾았다. 먼지 낀 강단, 녹슨 마이크, 꺼진 조명. 한때 아멘이 메아리치던 공간은 이제 공허했다. 그는 강단 위에 무릎을 꿇었다. 주여, 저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그때 뒤에서 조용한 발소리가 들렸다. 돌아보니 아이가 서 있었다. 자원봉사자의 손을 잡고 들어온 아이는 망설이다가 그에게 달려와 안겼다. 아빠, 울지 마. 나 있잖아. 목사는 울음을 터뜨렸다. 세상은 그를 버렸지만 아이는 여전히 품 안에 있었다. 그는 교회를 떠나 작은 방에서 아이와 새 삶을 시작했다. 더 이상 사람들의 존경을 원하지 않았다. 아이의 웃음 하나가 그에게는 새로운 예배였다. 밤이면 아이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며 속삭였다. 주여, 교회는 잃었어도 이 아이만은 지켜주소서. 무너진 강단 위에서 태어난 것은 절망이 아니라 희미한 희망이었다. 모든 것을 잃은 자리에서 목사는 비로소 진짜 사람으로 남았다. 그리고 그 작은 희망 하나가 그가 다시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다.